자, 이거의 전개식에서 이거의 차수가 모두 자연수인 거. 차수가 자연수라면 영차가 안 된다는 거죠. 그쵸? 어, 그러면 이제 차수가 모두 자연수가 되려면은 어떻게 돼야 될까요? 이제 열 개를 이제 나눠줘야 되는데, 결국에 얘는 이제 A의 M승, 뭐 B의 N승, C의 뭐 K승 이렇게 되면요. 어, 얘가 이제 여기서 M 더하기 N 더하기 K가 뭐가 돼야 되냐면 십이 돼야 돼요. 왜 그런 거냐면 이제 이렇게 지금 A 더하기 B 더하기 C 이런 게 하나, 둘, 땡땡땡 열 개 있잖아요. 그쵸? 거기서 이제 여기서는 A, B, C 중에 뭘 뽑아오고 A, B, C 중에 뭘 뽑아오고 뭘 뽑아오고 이걸 결정해야 되기 때문에 셋 다 세 개에서 뽑아온 걸 다 더했을 때는 열 개가 돼야 되거든요. 자, 그러면은 여기서 이제 이게 다 뭐가 돼야 돼요? 엠엔케이가 양수가 돼야 되죠. 그쵸? 아, 그럼 중복조합이네요. 그쵸? 중복조합인데 얘가 다 양수이니까 여기서 하나씩 다 주고 시작해. 이게 말이 무슨 말이에요? M이 양수, N이 양수, K가 양수면은 M은 M 다시 플러스 일 이렇게 해서 바꿔주면은 어떻게 되냐면은 어, M 다시 플러스 일 플러스 N 다시 플러스 일 플러스 K 다시 플러스 일은 십이 되고, 여기서 이제 M 다시 N 다시 K 다시가 이제 뭐가 되는 거야? 음이 아닌 정수가 되는 거죠. 그쵸? 음이 아닌 정수. 그렇기 때문에 이제 n 다시 더 m 다시 더하기 n 다시 더하기 k 다시가 칠이다. 중복조합 이제 삼 에이치 칠 해주시면은 n 플러스 r 마이너스 일이니까 십구 씨 칠, 구 씨 칠은 구 씨랑 똑같고요. 어, 그러면은 칠십이, 삼십육 이렇게 되겠죠?